안녕하세요. 바르셀로나에 거주하는 가이드 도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팬데믹 이후로 새로이 자리 잡은 바르셀로나의 인기미술관 MOCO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미술관은 재미없어 지루해 이런 편견을 깨뜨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육일 개장 이래 바르셀로나의 가장 많은 인스타그래머와 틱토커들을 집합시킨 장소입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핫한 장소로 떠올랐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MOCO. Modern and Contemporary에서 이름을 따온 MOCO 미술관은 Modern Contemporary and Street Art라는 주제 속에서 다양한 영감을 주는 독특하며 검증된 작가들의 작품을 전시한 미술관입니다. 본래 네덜란드의 수집가 부부인 킴과 라이오넬 로치스의 개인 프로젝트로 이천십육 년 암스테르담에 일 호 미술관이 생긴 이래 그 두 번째로 바르셀로나에 개장을 했습니다. 본래는 이탈리아의 플로렌스에 개장을 하고자 했는데 그들이 십육 세기에 지어진 바르셀로나의 문화유산 팔라우 세르베이오라는 저택을 알고 그들의 생각을 바꿨다고 하네요. 거기가 어디냐고요? 바로 피카소 미술관 옆집이에요. 두 번째, 성공적인 마케팅. MOCO 미술관은 예술 컬렉터들을 상대로 개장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젊고 핫한 인플루언서들을 상대로 영업을 했지요. 그들의 시대를 대표하고 유행을 이끄는 사람들이라고 보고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예술가들의 작품을 주로 select하였습니다. 장 미셸 바스티아, 데미안 허스트, 이뱅크시, 카우스, 쿠사마 야요이 등 패션과 콜라보를 이루었던 그리고 젊은이들이 실생활에 접할 수 있었던 예술가들의 작품을 전시함으로써 young people들의 관심을 이끌었다고 봅니다. 게다가 관람형 전시실과 체험형 전시실로 나뉘어 인플루언서들의 참여를 이끌 수 있었죠. 그들만 있는 건 아닙니다. 살바도르 달리, 앤디 워홀, 타카시 무라마키와 같은 예술가들의 작품까지 포함 총 사십 점이 넘는 작품을 전시합니다. 실은 MOCO 미술관 소장품 중 이십 퍼센트만이 미술관의 수집품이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임대라고 합니다. 그러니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새로운 작품으로 변경될 예정이에요. 세 번째, 작가와 작품 안내. 모코에는 미국의 블랙 피카소라고 불리우는 요절한 작가 장 미셸 바스티아, 죽음에 대한 성찰을 많이 담은 영국 현대미술계의 악동이라 불리는 데미안 허스트, 사회 풍자적이며 파격적인 주제의식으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는 영국의 street graffiter인 뱅크시, 상업예술과 순수예술 사이의 경계를 달리는 미국 출신의 디자이너 카우스, 강박증과 환영을 팝아트로 표현한 일본계 예술가 쿠사마 야요이, 그 밖에도 말이 필요 없는 초현실주의의 대가 살바도르 달리, 팝아트의 선구자 앤디 워홀, 일본의 오타쿠 예술가로 유명한 무라카미 타카시, 이들 외에도 다수의 현대 작가들의 작품도 있으니 눈이 즐겁습니다. 그리고 아직 한국에서 유명하진 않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탐내던 바르셀로나 작가 야고 오르탈의 작품도 있습니다. 모코 미술관에서 그의 작품을 본 순간 실은 제겐 기쁨보다 슬픔이 더 컸답니다. 이젠 내가 잡을 수 없이 높은 곳으로 올라가 버린 야고 오르탈, 작품가가 엄청 올랐겠죠? 부디 제가 그의 오리지널 작품을 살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라봅니다. 여러분, 바르셀로나에 오시면 모코 미술관 잊지 말고 찾아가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